오만 원 이하의 가성비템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뭐를 메고 가지? 음...
구독, 좋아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. 데일리로도 멜 수 있는 가방과 차려입을 때도 멜 수 있는 가방과 그리고 포인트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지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장비 업그레이드도 좀 시키고 마이크를 샀는데 마이크가 지금 작동을 안 해서 일단 포기를 하고 스튜디오도 제가 빌렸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디랩 제품이며 오만 원 이하의 가성비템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직접 select한 제품들이 여기 눈앞에 이렇게 있는데요. 지갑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여기 앞에 작은 이렇게 통에 들은 것들이 다 지갑이에요. 첫 번째 지갑은 피오 반지갑 블랙입니다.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키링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생긴 깔끔한 지갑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안에 이렇게 생겼고 카드가 한 여섯 개 정도 들어갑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이거는 남자분들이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지퍼 넣는 게 하나 더 있어요. 이렇게 굉장히 슬림하고 삼만 원대 치고는 정말 고급진 지갑 같습니다. 키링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달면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요거를 뜯어볼게요. 이거는 플로르 카드 퍼플. 주문을 하실 때 태어난 월로 탄생화나 탄생석을 지갑에다가 넣어주세요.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안에 세 개 있고 여기에 중간에 여기도 카드를, 카드나 명함 같은 거를 넣을 수 있고 여기도 동전 넣을 수 있는 거. 오늘 저처럼 이렇게 전체 다 하얀색 옷을 입었을 때 이런 거 하나 포인트로 들고 다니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탄생석이 박혀있는 작은 지갑이었습니다. 다음은 요걸 뜯어볼게요. 구성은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카드 지갑 하나와 또 키링이 하나 들어있네요. 짜잔! 완전 예쁘죠? 이거 자수로 다 박혀있는데 이것도 생일 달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것도 안에 카드가 양쪽으로 이렇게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도 하나가 있어요. 중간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. 간단하게 들고 다니는 카드 지갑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밖에 나갈 때 카드만 들고 가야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. 이거를 사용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 진짜 편할 것 같아요. 짜잔! 이쁘죠? 다음은 엘린 삼 단 중지갑 코랄 핑크고 일단 겉면을 보면 이렇게 디랩이라고 있고 모양이 이렇게 살짝 뾰족 모양입니다. 이렇게 생긴 거.
지금 이쪽 부분만 보면 이런 지갑이랑 비슷해요. 여기 카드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열면, 열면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다 동전 넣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카드 넣는 곳 여기 있고, 정말 좋은 거. 이걸 하나 사서 얘는 좀 중요한 자리에 갈 때 쓰고, 얘는 카드만 들고 나가야 할 때 요거만 쓰고. 그리고 이 지갑에도 키링이 하나 있어요. 하트 키링. 지갑에는 다는 게 없고 카드 지갑에 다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. 이거는 빌리 레드 유월 장미입니다. 저는 이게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탄생화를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 탄생석도 좋지만 탄생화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탄생화. 여기 중간에 보이시나요? 유월에 그 장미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. 똑딱이를 열면 이런 카드도 넣어주십니다. 이런 카드. 이렇게 카드 두 개 넣고 여기 동전 넣는 거 있고, 여기에 또 카드 넣고 이거 있고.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갑 소개는 다 끝이 났습니다. 다음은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가방은 모모백이에요. 이런 가방입니다. 멜 수 있는 끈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얀색 스트랩 끈이랑 체인 끈이 있어요. 어, 이 스트랩보다는 무겁긴 한데 그렇게 많이 무겁진 않아요. 두 개 다 달아볼게요. 어떤 느낌인지. 이렇게 두 개를 포인트로 해서 다 달아도 되고, 아니면 이 금색 체인만 해도 되고. 그리고 안에 수납 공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안에 주머니가 한 개 있어요. 주머니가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조금 낫긴 나아요. 왜냐하면 좀 작은 소품들은 가방 안에서 굴러다니기 때문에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. 얘는 모모백 블랙을 제가 했습니다. 색상은 네 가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스트랩이 또 두 가지가 있어요. 여기는 너무 좋은 게 스트랩이 두 가지예요, 항상. 너무 좋지 않나요? 이렇게 손에, 팔에 딱 걸쳐서 들고 다니는 가방이랑 이렇게 크로스로 매는 가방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. 이거는 스트랩이 두 개씩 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스트랩을 한번 달아볼게요. 짜잔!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. 저는 이 가방은 이 짧은 스트랩으로 많이 할 것 같아요. 여기는 안에 수납 공간이 따로 없어요. 그냥 한 개예요. 그냥 하나의 통으로 된 가방입니다.
다음은 요 레드 색상 빨간색을 보여드릴게요. 코코백 레드, 그 다음에 유월 문스톤이에요. 요런 거울이 들어있어요. 유월 문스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스트랩이 두 개입니다. 이런 일 번 스트랩 끈이 있고 그 다음에 두꺼운 스트랩 끈이 한 개 더 있어요. 저는 이런 두꺼운 끈을 정말 좋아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생긴 겁니다. 짜잔! 안에는 이렇게 한 공간인데 여기 보시면 빨갛게 요 바깥의 색상이랑 맞춰서 수납 공간이 한 개 더 있습니다. 포인트로 이 빨간색 가방과 이 빨간색 지갑을 세트로 가지고 나갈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같이 들고 나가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. 다음은 요 엘리백입니다. 정말 가방이 고급져 보이기도 하고 좀 시크한 룩을 입었을 때 원하는 가방이 없었어요. 근데 이걸 보자마자 어 이거, 이거 들면 정말 예쁘겠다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했습니다. 요 가방이랑 똑같은 재질의 스트랩, 얇은 스트랩 하나랑 금색 체인도 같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두 개 다 꼽아봤습니다. 여기에 뒤쪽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기 안에 여기 지퍼로 된 주머니가 하나 있습니다. 시크한 검정 룩이나 화려한 옷에도 잘 어울리는 가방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대학교를 다니면서 저희 과는 책을 잘 쓰지 않아요. 그래서 책 들고 다닐 일이 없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템에 데일리 룩으로도 입을 수 있고 중요한 자리에도 그리고 포인트로 주기에도 좋은 가방과 지갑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가격에 비해 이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.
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는 가방들은 거의 수납 공간이 비슷비슷해요. 그래서 제가 가방 하나만 가지고 얼마나 수납이 들어가는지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로 넣어볼게요. 제일 먼저 요 레드 색상 지갑을 하나 넣어볼게요. 제가 틴트, 뭐 립스틱 이런 거를 가지고 다니겠죠? 여기 작은 부분에다가 넣어볼게요. 다음 섀도우 팔레트 하나를 넣고 그리고 지갑 하나 더를 넣어볼게요.
그래도 아직 넉넉하게 자리가 남습니다.
요 블러셔 하나도 여기다 작은 곳에 넣고 핸드폰까지 넣어볼게요. 쿠션을 제가 지금 안 들고 왔는데 쿠션도 여기 딱 쿠션 넣으면 딱 자리 맞을 것 같아요.
앞으로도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다육이분들께 많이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정보 공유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, 제가 이렇게 스튜디오까지 빌려가지고 촬영을 해봤어요. 더 나은 영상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!